아시다시피 지금 말씀드린 이 아파트는 지하철 7호선 광명사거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현장 중에 유일한 현장입니다. 거기다가 더구나 금액을 굉장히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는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집 구할 땐 집톡! 안녕하세요, 빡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도시 광명에 나와봤는데요. 지금 보실 아파트는 총 10층에 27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의 옥상이 정말 끝내주는데요. 우리 같이 올라가서 함께 보시죠. 옥상 공간에 나와 보셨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채광이 좋습니다. 그래서 입주자분께서 벌써 빨래를 널고 있는 모습이고요. 텃밭이 지금 주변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 농장이 필요가 없어요. 주말 농장이 필요가 없고 간단한 채소 심어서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시다시피 지금 말씀드린 이 아파트는 지하철 7호선 광명사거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현장 중에 유일한 현장입니다. 거기다가 더구나 금액을 굉장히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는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또한 광명이 아시다시피 저기 한번 보시겠어요? 저기 아파트 단지 한번 보여주세요. 저런 대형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격이 높습니다. 사실은. 물론 뭐 기준치가 다 다르겠지만 굉장히 높은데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한 가격에 들어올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옥상 정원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이 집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분양가 많이 다운되었습니다. 지금이 기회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내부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구할 땐 집톡! 외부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번 광명 사거리역에 있는 아파트는 전용 면적이 84.9제곱미터이고 분양 면적은 125제곱미터라서 아파트 34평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거실의 폭은 거의 5m 정도의 폭이 나오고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세 줄로 라인 조명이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이 집의 메리트는 7호선 광명사거리역을 걸어갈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막히지 않는 조망권, 한번 조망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조망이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채광 또한 밝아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화면에 예쁘게 담겨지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쪽은 주방이십니다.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거실과 주방이 나눠져 있는데요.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설명드렸다시피 면적은 이렇게 34평형 면적이고요. 주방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예, 정말 넓은 편이고요. 타일은 심플한 타일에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개수대, 그 다음에 이 안의 공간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또한 있습니다. 조명들이 전체적으로 조금 심플한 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는 집의 모습입니다. 싱크대 수납장은 충분하고 여기에 멋스럽게 선반이 들어가 있어서 액자나 와인 각각 놓을 수 있는 잔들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냉장고는 두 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놓아지는 자리고, 뭐 비스포크 같은 경우에는 3개, 냉동고 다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이제 현관의 모습 한번 설명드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망입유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재시나 이런 부분의 안전성이 굉장히 강조되는 부분이고요. 총 6통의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을 수납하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되고요. 지금 허리 선반이 있어서 여기 보시다시피 화분이랑 책이 놓아진 것처럼 간단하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하부에는 이제 띄움 시공을 해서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옆쪽 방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84제곱미터 타입답게 방들이 다 전체적으로 큽니다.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방들이 다 큰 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는 이 집이 가장 적합하다고 보여집니다. 베란다 공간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베란다는 이 집에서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파트의 장점을 모두 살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셔서 이제 안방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독특한 구조예요. 구조가 좀 특이한 게 이쪽에는 이제 부부 욕실도 있지만 비밀 공간이 있어서 드레스룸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소음도 차단이 되고 모든 면에서 프라이버시적인 부분에서 유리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부부 욕실과 우리 드레스룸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큽니다. 지금 공동 욕실만큼 커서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이쪽 드레스룸 공간까지 보셨고, 나오시면서 거울이 있어서 자기 옷 매무새 살펴보실 수 있는 점 굉장히 좋고요. 다음에 공동욕실 한번 보시겠어요? 부부욕실이랑 크기가 비슷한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독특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 타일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샤워하면서도 기분 좋은 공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방이에요. 세 번째 방인데요. 굉장히 커요. 민트색으로 된 벽지에 굉장히 크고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이번 아파트는 채광면에서 가장 우수한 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가지 타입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방 보신 상태로 빡과장의 세 줄 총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줄 총평 한번 들려드릴게요. 세 줄 총평. 지하철 7호선 광명사거리역을 도보로 갈 수 있다는 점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주변이 다 이제 재개발 지역입니다. 가격이 오를 상승 효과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고요. 세 번째는 아시다시피 광명은 단지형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고가입니다. 반면에 조금 부담 없는 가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점, 그 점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박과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위쪽에 전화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 구할 땐 집톡!